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별상신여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도 블라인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네.
어떠세요?
아직까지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긴장은 됩니다.
음, 네. 어, 근데 점을 봐주실 때는 또 긴장감이 전혀 이렇게 긴장 이게 없이 그냥 되게 편하게 하신 것 같아요.
네. 점 볼 때는 또 어른들이 또 신령님들이 내려서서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긴장을 덜 하겠죠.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네.
예.
불러드릴게요.
예.
69년?
69년.
네.
네.
69년 4월 18일.
남자분이세요?
네, 남성분이고 음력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 이분 되게 곧네, 성격이.
곧다.
응, 곧다. 응. 자기만의 어떠한 성향을 얘기를 한다면 자기만의 어떠한 그 주관이 아주 뚜렷하다.
네. 음,
강하다. 우리가 곧다고 얘기하죠.
음, 네.
강한 걸. 그러니까 부러졌으면 부러졌지 후어지기는 힘들다.
음,
근데 이분 또한 많이 배우고 사람들을 많이 거닐어야 되는 아주 강한 기운을 갖고 있는 남자분이에요.
오,
그러니까 일반 사회생활을 하실 분은 아니라는 거지.
음,
똑똑해요, 아주.
똑똑하다.
어이구, 자리도 그닥 나쁘지 않고, 뭐 하시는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대범하다. 강단 있다.
음, 음, 음,
곧다. 그릇이 조금 세네.
음,
뭐 바람에 휘날리는 것처럼 갈대 같지 않네. 우리가 그래서 곧다고 얘기를 하죠. 나무처럼.
음,
소나무처럼 꼿꼿해요.
음.
네. 자, 이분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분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부터 시작.
어,
57. 57 맞나? 맞네. 네. 이제부터 빛을 보기 시작한다. 내 자리에서, 내 먹을 자리에서 한 계단 한 계단 빛을 보기 시작할 뿐이다.
음,
큰 자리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릇도 가지고 있다.
어.
예.
우리 선생님께서 그 그릇 얘기를 많이 해주시잖아요.
사람마다 다 그릇이 다 다르잖아요.
음, 음,
예. 똑같은 돈이라도 돈의 어떤 냄새가 다르듯이 <laughs> 사람마다의 그릇이 다 다르다고 제가 말씀을 조금 강요를 전 볼 때도 많이 하는데, 이제부터 이 사람이 자기의 어떠한 본 모습과 성향과 자기의 사주의 기운과 모든 걸 펼쳐나갈 수 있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음, 음, 음. 오.
조금 이 똑똑한 분이 자기 걸 펼치지 못하고 계셨다고 저는 봐요.
아, 지금까지는?
네네.
음,
아시는 분은 아실란지는 모르겠는데 뭐 주변 분은 아시겠죠. 근데 어떠한 사회성을 밖에 탁 튀어나왔을 때 팍 튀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부터는 시작이다.
음, 음,
자기의 어떠한 역량, 성향, 그리고 사람들을 대체하는 법, 머리 이런 거를 발휘할 수 있는 시작에 불과하다.
음, 음, 음.
나는 이분 개인적으로 사주 강건해서 괜찮다고 봐요. 자, 이런 분을 놓고 정치하면 딱 좋다.
어. 아, 사실 선생님께 이제 선생님 직업 추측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사실 정치인이에요, 근데.
<laughs> 예, 그랬어요.
예. 정치인 맞아요. 예.
예. 정치하면 좋다. 딱 묶기예요, 묶기.
음. 근데 그러면 아까 그 그릇이 크다라고 했는데 이분이 지금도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거든요.
아, 그래요?
높은 자리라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대표예요.
아,
예.
정치를 하시는데, 네네.
네. 그러면 대통령
까지 갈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는 분이에요.
오,
이분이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자기의 어떠한 얼굴을 내세울 수 있는 시기가 왔고, 이 얼굴을 어떻게 내밀어서 대통령 자리까지 가려면, 예, 이렇게 사람들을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만들어 가느냐? 막 이런 느낌. 음,
어느 날 갑자기 튀어나왔거든요, 사람이. 알고는 있었어도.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 훗날에 봤을 때는 한 자리는 해먹지 않을까. 한 번은. 한 번쯤은.
음. 꼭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이제 그렇게 높은 자리를 한 번쯤은 할 것이다.
네네네. 뭐, 자, 이거는 아직까지 뭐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제가 볼 때 대통령감으로도 충분히 자질도 있고 그릇도 됩니다.
네.
예.
아,
그만큼의 똑똑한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
어,
어떠한 강단도 있고. 강단이 있어야 되거든.
음, 음, 음,
큰 자리에 있으려면. 휘둘리지 말아야 되는 강단. 이 사람 곧아요. 그래서 곧다는 얘기가 처음에 나왔던 거야.
음. 근데 그러면 이 사주랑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님이랑 궁합은 좀 어때요?
좀 정반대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많아요.
음.
근데 원래 궁합은 정반대인 부분을 갖고 있어야 우리가 잘 맞다고 얘기를 하거든.
아, 그래요?
<laughs> 예.
아예 정반대.
궁합이 너무 뭐 이렇게 뭐 남녀 궁합을 보는 게 아니니까 뭐 어떻게 사회성으로 동업을 한다든지 뭐 오른팔 왼팔을 한다든지 하고 얘기를 할 때 궁합이 좋다기보다 지금의 어떤 이 분을 놓고 대통령하고 궁합을 얘기를 한다면, 그러니까 앉아서 대통령한테 자기 할 말 다 할 수 있는 사람, 끌려가지 않는 사람.
음, 음, 음,
그래서 곧다, 후워지지 않는다.
음, 음,
그래서 궁합을 얘기하기 전에 어떤 타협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거기서 대통령하고 궁합이 맞냐 안 맞냐 나오겠죠.
음, 음, 음.
지금은 이분이 아직 발톱을 안 드러냈을 거예요. 이제 드러내기 시작에 불과하니까. 이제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이 사람은 앞으로 한 번쯤은 자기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
아, 아,
그러니까 아까 다른 분하고 비교를 했을 때 뱀대가리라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용대가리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